안녕하세요, 살림남입니다. 오늘도 다이소에서 구매하면 좋은 꿀템 다섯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탑 오 풍지판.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 겨울이 다가오면서 환기 후 곧바로 문을 닫고는 하는데요. 문을 닫아도 창틀 사이로 찬 바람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원인은 바로 이곳 창문 틈 사이. 이곳으로 바람이 계속 들어와요. 창문 틈새 바람에 이거 한번 써보세요. 창틀 사이 바람을 막아주는 풍지판이에요. 양쪽 창문에 사용 가능하며 말랑하지 않고 견고하지만 단열이 우수한 폼 소재로 제작되었고 뒷면에 보호 필름을 제거 후 붙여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다만 사용하고자 하는 창문마다 창틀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의 문제는 가위로 재단 후 사용할 수 있어요. 창틀 레일이 움직일 수 있는 약간의 틈만 남기고 제품을 붙여보세요. 문을 열고 닫을 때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올 겨울 우리 집 난방비를 지킬 수 있답니다. 탑 사 봉지 클립. 먹기 위해 개봉해둔 대용량의 과자나 시리얼, 상단에 지퍼백이 없다면 이렇게 접어 보관해야 했는데요. 다 생략하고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밀봉 상태에서 뚜껑만 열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흔히 볼 수 있는 밀봉 클립의 뚜껑이 결합된 제품이에요. 보통 대용량 봉지에 사용하게 되지만 밀봉 클립 자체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알맞은 크기로 접어 제품을 끼워 사용해야 하는데요. 내용물이 있는 틈 사이에 뚜껑을 끼워 넣어주고 그 위로 밀봉 클립을 끼워 밀봉해주면 끝! 뒤집어 흔들어도 내용물이 흘러나오지 않고 뚜껑만 열면 내용물만 쏙 빼낼 수 있어요. 한 번에 먹기 힘든 양의 봉지에 한 번 결합만 해두면 두고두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원두나 시리얼에 끼워 사용해보세요. 흠, 각인을 굳이 여기에 넣을 필요가 있었나? 탑 쓰리 물티슈 케이스. 각양각색의 색상으로 집안 미간을 해치는 물티슈들. 뚜껑이 작아 물티슈가 이렇게 찝힌 적 있으셨죠? 앞으로 간편하고 깔끔한 다용도 물티슈 케이스 한번 써보세요. 너무 다행히도 외관 스티커는 깔끔하게 제거돼요. 널찍한 용기 내부에 물티슈를 넣고 뚜껑을 열어 한 장씩 뽑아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뚜껑 내부도 사소한 디자인 요소들이 눈에 띄네요. 상단의 뚜껑을 열어보면 깊고 널찍한 내부의 용량 덕분에 막강한 두께를 지닌 백 매의 물티슈도 무리 없이 들어가요. 뚜껑 가장자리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물티슈 보관 시 수분의 증발을 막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요. 뚜껑을 닫았을 때 꽉 껴지며 빈틈없이 막히더라고요. 사용 전 물티슈 캡을 완전히 뜯어 제거해주세요. 내부 스티커도 같이 제거하고 물티슈를 보관 용기에 넣어 뚜껑을 닫으면 끝! 보다 쉽게 열고 한 장씩 뽑아 사용하기 좋아요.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고 널찍한 뚜껑으로 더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물티슈 대신 매일같이 사용하는 마스크 보관함으로 사용해보세요. 마스크를 보다 쉽고 빠르게 한 장씩 꺼내 착용할 수 있어 좋아요. 탑 투 다용도 꽂이. 고리가 달린 타월은 후크에 보관 가능하지만 샤워 타월은 걸어두면 계속 흘러내리곤 하는데요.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누르기만 하면 고정이 되는 다용도 꽂이예요. 다용도 꽂이와 양면 폼테이프 각각 세 개의 구성으로 외관은 평범한 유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꽂이 부분은 실리콘 같은 재질로 이루어져 있어 여기에 손을 꽂아보면 쏙 꽂혀요. 폼 테이프는 수작업으로 하나씩 붙여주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약간의 원가 절감이랄까? 자, 이제 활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품을 욕실 벽면에 붙여 사용해보세요. 샤워 타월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요. 수건을 제대로 펴놓지 않고 이렇게 막 보관하는 분 계시죠? 간이 수건걸이로 사용해보세요. 집에서 흔히 쓰는 두께의 수건이라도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며 꽂힌답니다. 프로 기찬러에게 최고의 제품? 싱크대 뒷면에 붙여 사용해보세요. 사용한 수세미에 물기를 짜내고 곧바로 꽂아 보관과 건조가 가능해요. 사용한 행주를 보관할 때도 좋답니다. Made in China. 뒷면에 써주면 안되겠니? 제발. Top 원 행거탭. 일상생활 모든 곳에 활용 가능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마흔여덟 개의 넉넉한 용량에 단돈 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착하기까지 한데요. 사용 시 한 매씩 떼어 사용하며 고리에 걸 수 있는 구멍이 막혀있기 때문에 제거 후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뒷면이 테이프로 되어 어디든 붙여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고 보관하면 다양한 곳에서 발견되는 안경, 내가 여기 뒀었다고? 했던 경험 있으셨죠? 이렇게 찾기 힘든 소지품에 행거탭을 사용해보세요. 벽면에 행거탭을 붙여주고 안경을 걸어주기만 하면 공중거치대 완성! 널브러져 정리하기 힘든 전원선, 행거탭과 S자 고리를 사용해보세요. 가전제품 뒷면에 행거탭을 부착하고 그 위에 S자 고리를 걸어주세요. S자 고리 위에 전원선을 걸어주기만 하면 흐트러지지 않고 깔끔히 고정된 전원선 정리가 가능해요. 사용 후 소파에 던져지는 리모컨, 없어져서 찾아보면 이렇게 발견되곤 하는데요. 리모컨에 행거탭을 부착해 사용해보세요. 뒷면에 부착하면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고 티비 바로 뒷면에 후크를 이용해 부착하고 사용한 리모컨을 걸어보세요. 리모컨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쉽게 찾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 매일같이 사용하는 가스레인지, 그 주변에 조리도구가 있다면 더 빠른 요리가 가능한데요. 앞으로 행거탭과 S자 고리를 사용해보세요. 사용하고자 하는 높이에 행거탭을 부착하고 S자 고리를 하나씩 걸어주기만 하면 간단한 조리도구 걸이가 완성! 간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자꾸만 흘러내리는 케이블 때문에 짜증난 적 있으셨죠? 앞으로 행거탭을 사용해보세요. 케이블이 들어갈 수 있도록 옆면을 잘라주고 책상이나 테이블 옆면에 부착해보세요. 사용한 케이블을 걸어 보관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바닥에 흘러내리지 않아 깔끔해져요. 행거탭 두 개를 이어 붙여 옷걸이 행거를 만들어보세요. 각각의 접착 부분이 있는 곳에 붙여주고 옷걸이에 끼워주세요. 남은 하나의 행거탭의 구멍을 사용하여 옷걸이를 걸어보세요. 굳이 옷걸이 행거를 사지 않더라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좁은 옷장 공간을 행거탭을 이용하여 보다 넓고 편리하게 사용해보세요. 겨울철 옷 보관 걱정도 끝! 지금까지 살림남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